탐재괴인이란 재성을 탐내다가 인성가 실추되고 파괴된다는 것이다. 인성은 나를 생해주는 성분이고 재성은 내가 다스리는 성분인데 재성은 다시 인성을 극하게 된다. 재성이 나를 생해주는 젖줄을 끊어버리는 것과 같다. 인성이 재성에게 극을 당하는 것을 재극인이라고 한다. 인성은 공부와 명예가 되고 재성은 재물이며 여자가 된다. 공부를 하는 학생이 공부를 하다가 돈을 벌고 싶은 생각이 들거나 여자와 놀고 싶은 생각이 들게 되면 공부가 잘 되지 않게 되는 것은 뻔한 이치다. 재성이 인성을 파괴하기 때문이다. 인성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에 재성이 와서 인성을 파괴해버리면 피해가 심각해진다. 공부하는 선비가 돈을 벌려고 시장 바닥에 나가면 체면과 명예가 떨어지게 되고 선비가 여자가 있는 술집에서 술을 마시고 놀면 말썽이 생기는 것이고 학생이 돈을 벌겠다고 아르바이트를 하면 공부가 잘 되지 않는 것이고 여자친구들과 놀러 다니면 공부가 잘 되지 않는 것은 뻔한 일이다. 인성이 재성에게 극을 당하는 현상들이다. 관인상생이 되어 관이나 조직의 혜택을 받는 사람이 재성이 와서 인성을 파괴해버리면 관이나 조직의 혜택이 끊어져 버리게 된다. 인성이 월지에서 올라온 용신의 경우는 피해가 더 커지게 된다. 월지에서 올라온 글자는 사회적으로 써먹어야 할 무기가 되는데 용신이 파괴되면 써먹을 무기가 없어지게 되는 것이고 사회활동이 끊어지게 되는 것이다. 직장을 다니는 사람이나 관록을 먹는 사람이 재성운이 와서 인성을 극하게 되면 부정하게 뇌물을 받는 죄를 범하기 쉽다. 직장에 잘 다니던 사람이 갑자기 돈을 벌겠다고 직장을 그만두고 돈 버는 일, 사업이나 장사를 하겠다고 하게 된다. 관인 상생의 끈이 끊어지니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던가 직장을 멀쩡하게 잘 다니고 있다면 몸이 망가지게 된다. 살인상생의 구조에서 재성운이 와서 인성을 극하게 되면 재극인, 재생살이 되어서 그 피해가 더 커지게 되고 인성이 용신이라면 흉이 더 커지게 된다. 뇌물을 받아서 관직이나 직장에서 딸려나고 감옥에 가는 것과 같은 형국이다. 뇌물과 여자의 스캔들로 인하여 명예가 실추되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탐재괴인의 현상이다. 인성과 재성은 그 성품이 서로 상반되는 반대의 길이다. 인성이 성하면 재성이 쇠하고 재성이 성하면 인성이 쇠하게 된다. 돈을 너무 쫓아가면 양심과 인정이 마르게 된다. 인성은 인정이고 정신적인 것이고 재성은 물질과 현실이다. 인성은 자산이고 재성은 현금이 된다. 재성보다 인성이 더 큰 재산이다. 재성이 무너지는 것보다 인성이 무너지는 것이 더 큰 재산을 잃게 되는 것이다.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